근데 제가 요즘 최근에 김미려 씨가 사진을 올렸거든요. 그때가 제가 마지막 울었던 거예요.
뭔데?
울었어요, 사진 보고?
네.
야!
슬픈 일이 없었는데, 아, 나 너무 진짜 미안하다. 진짜 울었다, 내가 미안해.
이게 오른쪽이 지금 사진이죠?
같은 분입니다.
같은 날.
어머니 아니에요.
같은 날. 뭐 어떻게 된 거냐면 전날 되게 오랜만에 하루에 스케줄 두 개가 생긴 거예요. 근데 저희 정도 나이 되면은 이게 힘들잖아. 음. 이목구비가 흘러내려요.
네.
이렇게 내려와요. 이목구비가.
아침과 저녁의 차이.
네.
어.
그래서 저게 샵 갔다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랑 이게 스케줄 하나 치고 두 번째 스케줄 갔을 때 얼굴.
네. 야, 제가 영화에서만 봤지 정말 이렇게 하루 동안에 이렇게 많이 늙으시는 분은 제가 처음 뵀거든요.
세상에 이런 일이 나가겠네.
아니 근데 있습니다.
있어요?
네. 하루 만에 노화가 저렇게 급격하게 온다는 건 이 피부 탄력이 많이 떨어져 있다는 거예요. 그만큼 이제 복원력이 떨어지는 건데 제가 이 하우스 식구들이 테스트를 좋아하신다고 해서 다 같이 피부 테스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.
그러면 뭘 알 수 있는 거예요?
네, 이게 결국은 그 피부의 탄력도를 알아보는 테스트인데요. 네, 그게 이제 고개를 들을 때는 피부가 최대한 중력을 안 받으니까 펴진 상태.
그렇지.
거의 우리가 이제 뭐 리프팅 레이저를 받은 수준으로 쫙 올라가는 거고, 이 탄력도가 떨어질수록 우리가 피부를 아래로 쏠렸을 때 더 확 안 예쁘게 나오실 거예요.
네.
네, 사진 비교 한번 볼까요?
자, 요거 볼게요. 아, 아 지금 이경석 원장님 같은
이 정도면 뭐.
차이가 너무
경우는 여기, 여기.
네.
어머 세상에 동안인 줄 알았더니 저울아버니 여기 어떡할 거야 여기.
맞아. 아, 나 주름 봐. 아, 나 늙은이야,
정도면 아, 이 정도는 차이 없어요.
어, 별 차이 어머, 어머, 어머.
어, 이거 크다. 이거 컸다.
저 이분도 같은 분이에요?
김미려. 김미려 진짜 최고야.
야, 똑같아.
아, 이거 더 예뻐.
더 예뻐, 진짜.
아, 왜 이쁜 척을 하고 찍어가지고 저게
아, 이게 나요?
아니,
뭐예요? 다시 찍어.
아니, 머리가 쏠릴 정도로 숙이긴 숙였어.
어머, 이현경 씨는 변화가 거의 없으신데요?
예쁘신 분들은 숙였을 때 더 예쁘구나.